동지 여러분, 지금 이곳에 우리의 희망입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황교안 당대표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그리고 시민들을 만나면서 우리 투쟁의 정당성을 알리고 있는 지도자 황교안입니다. 여러분, 황교안을 외쳐주십시오. 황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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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이너스 문재인 정권의 독재 정치에 맞서서 대한민국을 다시 자유롭게, 대한민국을 다시 희망차게 이끌어갈 지도자입니다. 여러분, 황교안을 외쳐주십시오. 황교안입니다. 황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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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헌법과 법치를 바로 세우고 자유와 민생을 위해 싸우는 지도자입니다. 여러분, 황교안 당 대표입니다. 다시 한번 함성과 박수로 받아주십시오.
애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자유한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목소리가 제일 좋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누구예요? 지금 여기 가짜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7번 이런 연설을 했어요. 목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지금 다 망가졌어요. 이제 성대가 찢어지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살살 얘기하려고 그래요. 얘기하다 보면 그렇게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이쪽에서는 내 목소리 포기하라고 그래요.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살만합니까? 과거보다 나아졌습니까? 지금 지난 분기에 경제 성장률을 보니까 마이너스 성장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도대체 마이너스 성장한 것이 역사상 4번밖에 없는데 IMF, 금융위기 뭐 이런 어려운 때 그랬죠. 그런데 이 정부 들어와서 멀쩡한데 우리 두 번이나 마이너스 성장했어요. 여러분, 이거 되는 겁니까? 누구 책임입니까? 문재인 대통령 이런 거짓말하고 있어요. 세계 경기가 어려워져서 우리도 성장 줄어들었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미국 경제가 마이너스입니까? 일본 경제가 마이너스입니까? 그러면 EU 경제가 마이너스예요? 다 거짓말이에요. 남의 나라는 경제 성장을 그래도 이뤄가고 있는데 이 나라는 마이너스 성장이에요. 도대체 이런 거짓말 정부 믿을 수 있습니까? 그 말이 통하지를 않으니까 가짜 통계들을 들이대가지고 지금 그래도 우리 한국 경제의 기조는 튼튼하다. 그 튼튼한 기조를, 경제를 지금 야금야금 막아먹어가지고 결국 다 망가지게 만들었어요. 이거 괜찮다고 해도 되는 겁니까? 거짓말 아닙니까? 지금 이 정부가 대통령실 앞에다가 일자리 현황판을 만들어줬어요. 일자리를 만들어서 우리 누구다 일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 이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일자리 현황판 얘기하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지금 경제도 마이너스, 일자리도 마이너스예요. 여러분, 이런 정부 믿고 갈 수 있습니까? 자영업자들, 영세 상인들 직장이 망가져가고 있고 그곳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이 직장을 잃고 쫓겨나고 있어요. 이게 일자리 정부입니까? 하나하나 제대로 된 일자리가 없고 알바생만 늘어나고 있어요. 그 알바생도 그 알바 자리 취직하려고 하면 100대 1의 경쟁을 뚫어야 된다고 그래요. 대기업 좋은 일자리가 아니라 알바 자리 구하는데 100대 1, 이거 말이 되는 겁니까?
이렇게 경제를 다 망가뜨려 놓고 여러분, 문재인이 이거 사과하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경제를 망가뜨려서 사과하는 말 들어봤습니까? 이 정부 공무원들 그런 말 하는 거 들어봤습니까? 정말 염치 없고 뻔뻔한 정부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정부 그냥 두고 보고 있을 겁니까? 어떻게 저희가 국회에 앉아가지고 법안 심사만 하고 예산 심사만 할 수 있겠어요? 물론 그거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거 말 듣습니까? 안 듣잖아요. 국민들이 아무리 소득 주도 성장 그거 하면 안 된다, 전문가들이 다 안 된다, 해외의 전문가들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데 이 정부가 소득 주도 성장 변경했습니까? 포기할 것 같습니까? 계속 우리 경제 망가뜨릴 그 길로 가고 있어요. 이런 정부 심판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국민의 말 듣지 않고 지 멋대로 하니까 독재 정권이라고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독재 정권 맞습니까? 국민 말 안 듣는 거 맞습니까? 지 멋대로 하는 거 맞습니까? 지 멋대로 하는 게 독재 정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독재 정권 얘기했더니 만날 독재 타령한다고 그래요. 왜 독재를 해놓고 독재 타령한다고 남 탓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정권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일자리 문제 정말 심각합니다. 일자리 현황판 뭐 보고도 하지 않지만은 실제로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청년 일자리, 아까 누가도 말했지만은 청년 실업 체감률이 25%예요. 25.1%. 4명 중에 1명이 실업이에요. 나머지 있는 자리들도 제대로 된 자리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알바하고 그것도 시간 쪼개기 하고 여기저기 밀려다니면서 월급 받아야 되는 이것 일자리라고 해도 그래도 실업률이 25.1%. 이거 정말 일자리 폭망 정부 아닙니까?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 정부 거짓말 정부라고 얘기했습니다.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 발사했어요. 200km 미사일 발사를 했습니다. 그 미사일에 뭘 싣는 겁니까, 여러분? 핵무기 싣는 거예요. 일반 폭탄이 아니고 핵무기 실으려고 200m, 500m, 뭐 2000km 이런 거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런 탄도미사일 만드는 거, 이제 핵무기만 만들면 거기 실어가지고 던진다고 하는데 거리가 몇 미터라고요? 200km예요. 만약 북한에서 쏘면 어디 오겠습니까? 바로 여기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괜찮은 겁니까? 근데 문재인 대통령 이 정권 뭐라고 그래요? 핵 없는 한반도 평화를 일으켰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평화 언제 옵니까? 북한은 핵 개발하고 탄도미사일 발사하는데 옛날 일이 아니에요. 바로 최근에 어제 오늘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런데도 핵 없는 안전한 한반도 만들겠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거 거짓말 아닙니까? 오늘도 쐈대요. 맞습니까? 200km짜리 오늘 쐈어요. 오늘. 그걸 가지고 미사일이 아니다, 뭐 다른 거다. 국방부에서 또 그런 소리 하고 있어요. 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정부 믿어도 되겠습니까? 이래놓고 앞으로 정권 일을 걱정되고 심판받을 걱정되니까 이제는 패스트트랙이라고 하는 걸 만들었어요. 여러분, 6개월 전에 패스트트랙이라는 이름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들어봤어요. 옛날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근 몇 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패스트트랙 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직원들에게 그게 뭐냐 물어봤습니다. 여러분은 알았습니까?
잘 듣도 보도 못한 패스트트랙을 만들었어요. 이거 제대로 안 하던 거, 전에 안 하던 거 하는 것은 수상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보니까 정말 수상한 거예요. 그 패스트트랙에 뭘 태웠느냐? 아까도 다 말씀드렸으니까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는데 선거법을 패스트트랙으로 올렸어요. 이제 이 선거법 우리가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 없어요. 지금 뭐 이제 와가지고 상의를 하겠다고 그래요. 상의를 할 사람들이 이렇게 패스트트랙 태우고 우리 의원들 때리고 부러뜨리고 넘어뜨리고 짓밟고 이런 거 통과했겠습니까, 여러분? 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냥 버티면 그렇게 통과가 되는 겁니다. 그게 무슨 협상이 되겠습니까? 이것도 가짜예요. 이 정부 거짓말 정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선거법 패스트트랙이 통과되면 우리 민주당의 당대표가 260석 만들기로 했어요. 도대체 민주국가에 300명 의원 중에 260명 의원인 나라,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거 독재국가에나 가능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국제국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선거법 패스트트랙 태우면 여러분 연동 비례대표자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내 표 찍으면 내 표가 어디 가는지 아세요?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투표하고 싶습니까? 그래서 우리 반대하는데 저 사람들은 우리가 자리 뺏기지 않으려고 한다고 그래요. 자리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자유한국당이 국회의원 숫자를 10% 줄이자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우리는 국민들의 뜻대로 국회의원 수를 10%, 300명을 30명 줄여서 270명으로 하고 우리가 직접 뽑지 않는 비례대표자를 줄이자. 이게 맞는 겁니까?
우리가 자유한국당이 낸 선거법 개정안, 국회의원 줄여서 실질적으로 열심히 일하는 국회를 만들자 법안을 냈는데 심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그냥 패스트트랙으로 태워서 이제 260석 거의 일당 독재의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 이거 우리가 허용해도 되겠습니까? 독재가 맞습니까? 막아놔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원내는 물론 원외 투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호소하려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얘기하는 이런 얘기 제대로 된 언론에서 제대로 보도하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깜깜이 정보시대예요. 그러니까 다 모르고 아니 빨리 하자는데 그게 무슨 문제냐. 이 엉터리 법안들을 빨리 해서 나라 망가뜨리고 독재사회, 독재국가 만들려고 하는데 여러분 가만히 있어서 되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패스트트랙에 올린 게 하나 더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수처법, 이거 수사하겠다는 겁니다. 공직범죄 수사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 수사기관이 없습니까? 경찰관 15만 명 엄청나죠? 검찰 공무원 10,000명 이상 있어요. 엄청나죠? 왜 그런데 또 별도의 수사기관을 만들까요? 어제 검찰총장이 정부가 이 정권이 하는 그 법 따를 수 없다. 그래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는 건 아시죠? 지금까지 말 잘 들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검찰이 말 안 들으면, 경찰이 말 안 들으면, 그러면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검찰에 조사하는 것, 경찰에 조사하는 것, 내게 불리한 것은 공수처가 가져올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거 알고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나한테 불리할 것 같으면 내가 갔다가 공수처가 수사하는 거예요. 누구 입맛대로 하겠습니까? 이런 게 법입니까? 그걸 만들어 가겠다는 거예요. 또 내가 싫은 사람 수사하라고 그러는데 검찰, 경찰이 수사 안 하면 공수처가 직접 수사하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과연 제2의 의인들이 나오겠습니까? 우리 어린 전대협 청년이 진리를 얘기했더니 경찰이 와서 붙잡아가고 조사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공수처법 지금 필요합니까? 지금 경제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하는 지금 논란 많고 제1야당이 반대하는 그런 법 억지로 두드리고 때리고 깨고 망치 갖다가 쳐서 그거 통과시킬 때입니까, 지금이? 왜 할까요? 이 사회를 독재국가로 만들어서 자기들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한국당 그래서 나왔어요. 그래서 투쟁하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싸워서 이 나라의 경제를 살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다시 세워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각오로, 죽을 각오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 패스트 트랙을 막기 위해서 우리 국회의원들, 보좌관들이 무저항 투쟁을 했어요. 드러눕고 어깨 끼고 정말 폭력 없이 했습니다. 그런데 드러낸다고 하면서 때리고 밟고 깨뜨려서 우리 자유한국당 많은 분들이 다치셨어요. 어떤 여성 의원은 갈비뼈가 두 대가 나갔어요. 그래 놓고서는 무저항 방어를 했던 우리 한국당 국회의원 53명을, 55명을 고소했어요. 처벌하라는 거예요. 이거 적반하장 아닙니까? 우리 애꿎은 보좌관도 포함하면 63명을 고소했어요. 여러분, 이거 제대로 된 고소입니까? 경찰, 검찰이 잘 수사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내 뜻대로 하려면 공수처가 필요해요. 그 공수처가 이 정권 마음대로 할 거예요. 이런 공수처, 이게 도대체 법치국가의 수사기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막아내려고 저 같은 사람이 죽기를 각오하고 투쟁하겠다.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자유민주주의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유한국당이 앞장서겠습니다. 그러나 아직 많이 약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 지금 힘이 많이 빠졌습니다. 우리가 죽기를 각오하고 이 정부의 좌파 독재 막아내기 위해서 앞에 나서겠습니다.
황교안! 황교안!
제가 그 최일선에 서겠습니다, 여러분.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그러나 저희는 두드려 맞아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두드려 맞으면서 죽을 각오로 자유민주주의 지키고 시장경제, 국민이 잘 사는 나라 만들기 위해서 정말 피 흘리겠습니다, 여러분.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그러나 우리 가지고 부족합니다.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지키려면 우리 국민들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저희를 도와주시겠습니까? 많은 희생이 따를 것입니다. 저희는 죽음을 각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희생에도 불구하고 저희와 함께 싸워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정부의 폭정을 막아주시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 다음 세대가 좌파 독재 치하에 살게 되는데, 우리가 죽음을 각오하지 않고 이것을 지켜내지 못한다면 우리 아들, 우리 딸 독재 정권 밑에 살게 되는데 우리가 보고 있을 수 있습니까? 정말 우리가 힘을 모아서 이 좌파 독재 막아내야 합니다, 여러분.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같이 갑시다. 여러분, 같이 갑시다. 여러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지키기 위해서 같이 갑시다. 잘 사는 나라, 시장 경제로 풍성한 나라 만들 수 있도록 같이 갑시다. 우리 가겠습니다. 청와대로 가겠습니다. 청와대에 우리의 목소리를 외치겠습니다. 들으라고, 문재인 대통령 들으라고, 우리 외치러 싸우러 갑시다, 여러분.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질서를 지키면서 자유우파답게 정말 매서운 심판의 메시지를 던지고 우리의 의지와 결기를 저 청와대에 있는 이 정권의 인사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줍시다. 우리의 흩어진 모습, 또 부족한 모습 절제하고 자제하고 정말 멋진 우리 자유우파다운 애국 시민다운 그런 모습으로 우리 문재인 독재를 끝내라고 우리가 막아내겠다고 힘차게 외치도록 우리도 함께 갑시다. 같이 가세요.
네, 우리 황교안 대표께 다시 한번 큰 함성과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다 같이 외쳐주십시오. 헌법 수호! 독재 타도! 자, 우리 분노의 함성 다시 한번 큰 함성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헌법 수호! 독재 타도! 헌법 수호! 독재 타도! 네, 그렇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문재인 정권 심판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모두 청와대로 가두 행진을 시작합니다. 천천히 질서 있게 여러분 이제 큰 길로 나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황교안 대표를 중심으로 이제 청와대로 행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청와대로 가두 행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외쳐주십시오. 헌법 수호!